상대방이 만렙 계정을 두 개 갖고 있는 유저거든요. 고블린통 날라오네요. 일단 머스킷으로 급하게 막겠습니다. 와, 씨, 관전자가 지금 계속 엄청 늘어나네요. 볼러 나가지고 도끼맨 견제하겠습니다. 로켓. 상대 아마 그 고블린통 로켓 덱인데 아마 반사경도 있을 겁니다. 저 덱이 굉장히 요즘 유행하는 덱인데 로켓이 날라오네요. 로켓이 빠졌으니까 벌룬이랑 미니언 우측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빙결 대기하면서 또 로켓! 빙결! 로켓 삑사리 났죠? 와우 와우 고맙다. 지금 벌룬이 박살내죠. 타워. 아, 그냥 로켓 삑사리가 너무 고맙죠 지금. 한 판 한 판이 지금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이런 실수는 엄청 크게 작용합니다. 천천히 플레이할게요. 이제 수비만 하면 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상황을 보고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용광로 깔았고, 와, 지금 관전자가, 야, 지금 저 축포 때문에 꽃길이 되었네요. 꽃길이. 왜냐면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그 사람이라 아마 그 세계 랭킹 항상 상위권에 드시는 분이에요. 과연 어떻게 할지. 도끼맨 나왔죠? 도끼맨 일단 볼러가 많이 때려줍니다. 자이언트 뒤에서부터 몸빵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로켓 날라오죠 또? 로켓을 되게 좋아하네. 로켓 한 방 더 날라오죠. 이러면 상대방 13코스트 뺀 거거든요. 벌룬이랑 이때 올인러시 들어가겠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코스트를 많이 뺐어요. 빙결 대기하겠습니다. 토네이도. 이러면 가운데 볼러로 지금 도끼맨 어그로 바꿔줬고, 용광로 벌룬이 잡아주고, 빙결 미니언까지. 용광로 날렸죠 그냥. Good game이죠 이거는. Good game 나왔습니다. 3크라운 가나요? 아, 기분 좋게 3크라운으로. 와, 근데 관전자가 100명이 넘어가네요.
자, 이렇게 마셀을 잡고 지역 랭킹 1위를 찍습니다. 제가 오늘 짧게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